여름에 딱 맞는 원피스 여성들의 여름 필수템, 원피스 비교 리뷰. 여름의 매력을 담은 스타일, 바로 쉬폰의 우아함입니다. 더운 날씨에도 스타일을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들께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POMTOR 여자 쉬폰 반팔 브이넥 롱 원피스를 한번 만나보세요. 이 원피스는 통기성이 뛰어난 쉬폰 소재로 제작되어 여름에도 쾌적한 착용감을 선사합니다. 여기에 세련된 브이넥과 롱기장의 조화로 멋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제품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심플하면서도 고급스럽다며 만족감을 드러내셨고 핏과 컬러가 정말 매력적이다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올 여름 이 원피스로 스타일을 완성해보세요. 여름에 어울리는 빅 사이즈 스타일을 찾고 계신가요? POMTOR 여성 빅사이즈 반팔 롱 원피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이 원피스는 면마운방 소재로 제작되어 여름에도 시원하게 착용할 수 있으며 고급스러운 꽃무늬 디자인으로 스타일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자신감을 불어넣어줄 멋진 아이템이에요. 사용 후기를 보면 두 아이와 함께 외출할 때나 집에서 편하게 입기에 안성맞춤이라는 의견이 많습니다. 사이즈는 한 치수 크게 구매하셔도 자연스럽게 흘러내리는 핏으로 만족감을 드릴 것입니다. 무엇보다 색상이 화면과 같아 믿고 구매하실 수 있어요. 여름을 더욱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줄 이 원피스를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여름을 한층 더 화사하게 스타일과 시원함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POMTOR 여름 여성 롱 린 원피스 브이넥 플라워를 소개합니다. 이 원피스는 브이넥 디자인과 눈길을 사로잡는 플라워 패턴으로 매일매일 새로운 매력을 선사합니다. 신축성 있는 소재 덕분에 입는 내내 편안하고 실용적인 포켓 디테일까지 더해져 실용성을 높였습니다. 고객 후기에서는 제주도 여행에서 인스타그램용 화보를 남길 수 있는 아이템이었다고 자부합니다. 허리에는 숨겨진 벨트가 있어 자연스럽고 날씬한 실루엣을 만들어주며 활동적인 여름에도 문제없이 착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입니다. POMTOR 원피스와 함께 올여름을 특별하게 보내세요.